바닥에 돌들이 이렇게 굉장히 크면서 넓적합니다. 이 돌들은 뭐냐? 여기도 문양이 있어요. 이렇게 문양이. 네, 들려요. 여기 이렇게 밑에를 잘 보고 걸어야겠네. 돌들이 울퉁불퉁해갖고. 네. 하여튼 그러니까 이렇게 유적지래요, 이게. 이게 끝없이 길이 유적지 길입니다. 이게 지금 기둥들이 그리스에 거기 어디지? 거기 같아요, 비슷하게. 근데 이게 더 많네. 그리스는 더 완전히 좀 완성형 비슷한 게 남았었는데 기둥만 이렇게 쭉 있네요. 그러니까. 아, 지금 발굴 못 들어가는데, 지금 발굴 중이에요. 이렇게, 지금 이게 그, 페루의 그 뭐지? 꼭대기 이거 있는 거? 아씨, 거기 비슷하게, 생각이 안 난다는 시장. 어쨌든 이런 게 있어요. 아, 여기 이게 조감도가 있네요. 뭐라고 썼는지. 아, 여기가 이렇게 이 도시가 요랬다는 거예요. 도시 형태가. 그래서 조감도가 있고, 하우스 A가 플랜로 38 있고. 이게 지금 계속 이게 발굴하고 있는 거래요, 지금. 뭐 제우스 신전이라든가, 뭐 교회 터라든가, 뭐 이런 거 발굴하고, 그리고 굉장히 길이 울퉁불퉁하다는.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저건 뭐냐? 뭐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그리스에 왔냐? 왜 이렇게 생겼냐? 나 진짜 그리스에 가서 목 없는 그런 것만 생각이 났습니다. 여기도 꽤 크네. 아주 꽤 크네요. 여기가. 그래갖고, 저기 보세요. 저기도 꽤 크다는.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아, 기둥 끝에, 아, 조각도 있고, 어디 한번. 여기도 뭐가 있습니다. 아, 가이드는 앞으로 가고 있지만 저도 이거 찍어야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였나 봐요. 이렇게 번호가 있네요, 보니까. 잘 보고 가야 됩니다. 아. 4세기경에 만들었대요, 이거를. 4세기경에. 이 많은 구조물들이. 여기 벽 좀 보세요. 벽을 기가 막히게 세웠네. 아, 저렇게. 여기 보면, 아, 그리스 간 거보다 더 이게 웅장한데? 이거, 여기서 이렇게 생긴 벽돌로 해서 요렇게. 아, 뜨거. 네. 아, 지금 이렇게. 아, 페루의 피카츄카. 피추카. 아, 뭐지? 피추파카 같은. 여기가 무슨 뭐에서 회의장인가 봐요. 요렇게 원래 생겼던 거고. 노 하일.
여기 밟지 말라고. 그러니까 여기 크네. 아, 유네스코에 지정돼 있답니다, 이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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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바닥도 이렇게 유리로 이렇게, 요렇게 밟지 않게 잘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유리 데크로. 아, 지진 때문에 무너진 거구나. 이렇게 큰 교회를 그 4세기경에 이렇게 크게 교회를 지었답니다. 이렇게. 누가 양산 안 가져갔네? 이렇게 아주 크게. 바닥에 이 타일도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있었다는, 이렇게. 그래서 이 타일의 이 모양들이 여기다 이렇게 있구나. 그러네. 현재 이게 남아있었네, 저게. 타일이 이렇게 있다는. 그래서 여기 타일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까 저기서 봤던 타일들이 여기에 이렇게. 아주 바닥을 이렇게 해서 뭐 유리 바닥으로 걷기 좋게 만들었어요. 여기가 이렇게 아까 봤던데 터들 이렇게 생겨갖고 유리로 아주 편하게. 여기 이렇게, 이런 게 있네요. 여기 이렇게 남아있는 것도 저렇게. 대리석에 이것도 아주, 그러니까 향수가 발달됐지. 그래서 여기가 그런 데네. 아까 그림에서 봤던. 이런 거.
웅장합니다. 이게 그 옛날에 4세기 전에 이런 큰 교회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했어요. 그 옛날에 수세식 화장실이 있었다는, 이게 수로 그 물 내려가는 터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이렇게 이게 세례터라고 갔어. 자, 우리는 뭐, 신라시대, 삼국시대에 이런 큰 건물을 지었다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 이렇게 보면 모자이크 예게리? 아, 그러네. 아, 그렇게 썼네요. 모자이크 예게리라고. 한번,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이게 수로네, 저게. 잘 만들었다는. 이런 타일 같은 것도 이렇게. 아주 그 옛날에 아주. 아, 여기 아주, 아, 이게 지진으로 이게 무너져서 이 정도만 남아있다는 거예요. 예, 유네스코에서 여기를 관리하고 있답니다. 이런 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Letter to the Church of Laodicea. 아, 뭐, 아주 뭐, 아, 이거는 여기 터키 언어고, 여기 이렇게, 뭐라고 하시네, 여기에. 이렇게. 영어를 잘 읽는 분들은 읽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는 뭐, To the angel of the church in Laodicea write. This other world. 어디 갔어? 다. 다 어디 갔어요? 없어졌어요. 뭐 사진 찍는다고 그랬는데. 아니.
아니, 다 어디 간 거야? 아니, 다 어디 갔어? 사진 찍는다 그러더니 어디로 없어졌네? 가이드님 어디로 갔어? 아, 사람 체크 좀 해요. 야, 아, 열로? 오케이, 아, thank you. 아니, 없어져 그냥 사람 체크하라고 그러는 거야 지금. 아니, 사진 찍어준다면서 어디로 간 거야 근데? 어? 아, 조금 설명서를 좀 읽으려고 하면 말이야 없어지고. 어? 어디로 갔다는 거야? 여기 <coughs> 일행을 잊어버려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누가 일로 가라 그랬습니다. 어디서 사진을 찍는다는 거지? 아이, 더워라. 여기다 있네요. 여기로 올라갈 순 없잖아. 여기다 있잖아. 여기 이렇게 힘듭니다. 어디다 올라갔는지. 일로 올라간 거야? 아, 자. 어짜. 높은 데로 왔습니다. 아니, 이런 체크를 해야지. 어? 날 놔두고. 어? 네. 날 놔두고 가면 되겠어? 어? 저기서 지금 사진 찍고 있습니다. 여기가 사진 찍는 그 핫스팟이라는, 거기 여기 어마무시하네. 엄청 크네요. 저 뒤에까지 아주 굉장하다는. 이게 지진으로 인해서 이 멋진 곳이 다 무너져 가지고, 사진이 저렇게 저기서 사진들 찍습니다. 그러면 나는 해가 너무 찌니까 <laughs> 근데 해가 너무 뜨거워요. 여기 줄 섰다. 나도 사진 하나 찍어달라고. 줄 쓴 거죠? 줄 쓴 거야. 사진 찍으려고. 오케이. 나도 줄 서겠습니다. 여기가 사진 찍는 스팟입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저기서들 다들 찍고 있어요. 이렇게 기둥이 엄청 크다는.